두 개를 만들어서 갈게요. 여기에 기존에 쓰던 고철 수류탄을 쓴 것과 최근에 얻은 그랜드 오프닝을 넣어서 쓰는 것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클리어 타임이나 이런 거를 비교하시는 게 아니라요, 무기 자체의 성능을 비교할 거예요. 그래서 주목하실 점은 장전 속도와 한 발당 데미지 정도가 되겠네요. 자, 일단 이것부터 비교를 해볼게요. 클리어 안 할 거고요. 그 앞에서 데미지 비교만 할 겁니다.
You want me to raise your soldiers' morale?
이십일만 떴죠.
There's no one left.
한 번. 오십삼만이 떴습니다.
You want me to raise your soldiers' morale? There's no one left.
근데 얘네들이 너무 약한데? 비교를 하기에는 얘네들이 너무 약해요. 오십 몇만하고 사십팔만이 동시에 떴죠? 이십육만, 이십칠만 이렇게 떴습니다. 자, 이제 죽어. 재장전 속도가 이제 차이점이 있어요. 보시면은 일단은 설명을 해주, 해드리고 갈게요. 재장전 속도가 일 점 일 초, 일 점 오 초입니다. 근데 재장전이란 게 내가 재장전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적이 나한테 와서 박치기를 하면은 제가 비틀거리면서 재장전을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재장전이 캔슬이 되는 거예요. 다시 재장전을 해야 돼요. 그거 리스크까지 감안하면은 저글러가 좀 안 좋다는 평을 받을 수 있죠. 자, 봅시다. 이 속도로 했다면은 이제 저글러로 한번 해봅시다. 요런 느낌이죠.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개인적으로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은 많은 차이를 느낄 거예요. 다만 그 차이가 이제 개인적인 차이랑 저거 일 점 오 초를 버틸 수 있으시다 아니면은 답답하지 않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저거를 쓰셔도 되고요. 저글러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살짝 느린 대신에 두 발을 쏜다는 느낌이에요. 이거는 그냥 수류탄 한 번만, 한 발만 이렇게 쏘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을 쏴도 되고요.
이렇게 바닥을 쏘고 다녀도 되고요. 멀리 이렇게 위로 곡사로 쏴줘야 됩니다. 멀리 있는 적에게는. 근데 저글러 같은 경우에는 직사와 곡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고철 수류탄과 그랜드 오프닝이 달려있는데 고철 수류탄은 곡사고 그랜드 오프닝은 직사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첫 번째 탄환이 적중하면 탄창이 아니라 탄환이 강력한 폭발을 일으켜요. 그래서 오 미터 반경에 이십오만의 데미지를 줍니다. 무슨 소리냐면은 탄환이 맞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실제 플레이할 때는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냐? 적정 거리를 유지를 해야겠죠. 이 두 개를 다 맞출 수 있는 적정 거리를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닥에다 쏘고 급할 때 바닥에다 쏴서 광역 딜링 넣고 해야 되는데, 저글러는 최고의 효율을 뽑기 위해서는 그랜드 오프닝을 맞춰야지 최고의 효율을 뽑을 수 있겠죠. 출혈까지 넣은 상태에서 두 개 다 맞추면은 구십만 데미지 이상의 딜을 뽑습니다. 최대 백이십만까지 나와봤어요. 자, 그러면 세팅이 이 두 가지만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사람들, 기존 사람들이 많이 쓰는 세팅이 있습니다. 차라리 저글러에다가 요새를 넣는 게 어떻냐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써봤습니다. 딜 좋아요. 이렇게 되면 무슨 장점이 있냐면 기존의 고철 수류탄 딜의 이십오 퍼센트가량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육십이만, 사십사만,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육십이만, 사십사만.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대, 대충 삼십만 딜. 자, 이거 요새를 끼우면은 삼십만 딜이 들어간다. 고철 수류탄 삼십만 딜이 들어간다. 얘는 고철 수류탄 이십이만 딜이니까 이십일만이 들어간다. 고철 수류탄에서 이 요새를 끼지 말고 그랜드 오프닝을 들어가면은 이십일만 딜에다가 이십삼만 딜이, 이십사만, 삼만 딜이 더 추가로 들어간다. 뭐 나름 쓰시기 나름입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